네, 나마스테. 마이소르에 도착. 현재 시각 새벽 세 시 이십육 분. 숙소를 아직 못 정해서 여기 옆 휴게실 같은 데 가서 숙소를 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시간이 아직 많아서 체크인까지 느긋하게 숙소를 봐도 될 것 같아요. 아, 자긴 했는데 너무 졸립다. 아, 지그재그로 오네, 지그재그로. 졸려가지고.
아, 힘들어.
네, 현재 시각 네 시 사십 분. 어디서, 어, <clears throat> 어디서 잘지는 정했는데 체크인은 열 시고 이 기차역은 근방에 전혀 뭐 그 포장마차 같은 거? 그 파는 상인들도 없고 기차역 내부에서도 지금 과자나 식당 같은 거 연 데가 없어요. 그나마 이게 있는데 이게 여섯 시에 연다고 해서 일단 기다리고 있습니다. 춥고 배고파. 춥고 배고프다. 밥이 없다. 기차역에서 존버하고 릭샤 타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행히 올라 어플이 다시 되는 지역이라서 올라 어플로 어, 칠십삼 루피에 굉장히 만족스러운 가격으로 가고 있는데 굉장히 피곤하다. 굉장히 피곤하다. 네, 릭샤 타고 여기 인터내셔널 유스 호스텔 마이소르. 부킹닷컴에서는 tax 포함 사백오십인데 와서 말해보니까 tax 포함 삼백구십이었고요. 어, 일단은 여기 아직 체크인이 아홉 시 반쯤부터 해준다고 해가지고 아직은 체크인은 못했는데 굉장히 시설은 괜찮은 것 같아요. 화장실을 다녀왔는데 좀 깔끔하고 물도 좀 잘 나오는 편이고, 그리고 제가 하-, 함피에서 있다가 갑자기 마이소르에 와서 그런지 도로가 너무 잘 닦여 있어. 포장이 너무 잘 돼 있어서 함피에서는 진짜 거의 비포장 도로라서 막 울퉁불퉁하면서 진짜 막 덜컹덜컹 심하게 하면서 계속 두-, 릭샤를 타야 됐었는데 여기 와서는 그런 게 전혀 없고 완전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 호스텔 주변이 뭔가 약간 부촌인 것 같아.
아주 아주 살짝 언덕으로 이렇게 올라와서 있는데 다 이렇게 지금 이 주변 전원주택이고 여기 뭐 소음이나 뭐 빵빵거리고 이런 게 전혀 없고 대신 릭샤도 없어. 그래서 여기서 릭샤 타고 어딜 가려고 하면 어, 올라 어플이 그래도 되는 지역이기 때문에 올라 어플로 부르거나 아니면은 뭐 갈 때는 어차피 내리막, 살짝 내리막길이라서 갈 땐 걸어가고 올 때만 릭샤 타고 올라오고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근처가 진짜 이런 동네예요. 완전히 한적하고 다 이런 전원주택이야. 정원도 있고 안에 차고도 있고 막 밖에도 다 차 있고 가게나 이런 거 하나도 없고 완전 부촌 같은 느낌이랄까? 야, 이거 봐. 이게 집이야. 굉장히 부촌인 것 같죠? 한국에서도 이런 집 살려면 진짜 비쌀 것 같은데 여기는 다 이런 집. 근데 이런 집 한가운데 갑자기 유스 호스텔이 있어서 뭐 수련원 같은 <laughs> 그런 게 있다는 점. 마이소르가 굉장히 이런 동네인 줄 몰랐네. 뭐 그냥 조그만한 소도시인 줄 알았는데 도시가 굉장히 깔끔하고 아직까지는 굉장히 좋다. 하지만 여길 벗어나면 어떻게 될지는 나도 모른다. 서브웨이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야, 여기 가는 길에 카페도 있는데 Big Window, Big 카페. 아, 카페도 되게 좋아 보여요. 와, 여기 되게 좋은 동네다. 어, 여기 막 지금 메인, 그래도 좀 큰, 메인까지는 모르겠는데 큰 도로인데도 곳곳에 지금 막 엄청 큰 레스토랑도 많고 요런 완전 큰 정원 있는 집들도 많고. 이야. 자, 서브웨이 왔습니다. 야, 인도 서브웨이. 옆에 케이에프씨도 있고 뭐도 있고 뭐 뭘 작은 그래도 아울렛 같은 게 있어. 자, 인도 서브웨이 어떤 곳일까? 어, 서브웨이 그 특유의 냄새 조금 나. 어, 맞지? 서브웨이 냄새 난다. 야, 대박이다. 그 재료가 준비가 돼 있나?
아, 아, 준비됐어?
재료 준비돼 있어? 아, Can you order now? 어.
근데 여기는 메뉴가 조금 다 인도 스타일인데? 뭔가 조금 인도 스타일인데?
음, 그러네. 좀 다르네.
어? 아, 소세지?
아, 너무 배고프다. 먹을 거 보니까 너무 배고파지기 시작했어.
나 너무
배고파! 내, 내 샌드위치 내놔.
광기다, 광기 지금 진짜. 야, 무슨 맛일까? 너무 기대됩니다. 아, 여기에 vegetarian 게 따로 있고 non vegetarian 메뉴가 따로 있어. 그래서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거야. 아, 역시 철저하게 채식주의가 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와, 감동적이다. 내가 이걸 여기서 먹을 줄이야.
Want Italian B M T, right?
야, 저녁, 어제 저녁 너무 부실하게 먹어서 굉장히 배고픈 상태. 힘들다. 배고픔이 힘들다. 음, 한국에서의 맛 그대로. 음, 너무 맛있다.
그러니까. 우리 기차 탈 때 이거 싸가자.
너무 음, 아, 행복하다.
그치?
한국 같아.
어, 다시 한 이틀은 그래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음, 진짜.
응. 어.
아,
아,
학곡역 자취할 때 자취방 앞에 서브웨이 있었거든. 지금 딱 거기 같아, 여기가. 학곡역 온 것 같은 느낌이야. 레드 바나나. 처음 보고 처음 먹는 것 같아. ten 루피밖에 안 하거든요. 하나를 사서 먹어볼게요. 색깔은 벗겨놓으면 노란색 같은데 은근히 불그스한 면, 살짝 불그스한 면도 있어요. 아주 아주 살짝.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살짝 빨간 느낌이 있어.
괜찮은 받아.
음,
ಅರ್ಧ ಅರ್ಧ ತಂತಿಗೆ ಆಗ್ತಿಲ್ಲ.
근데 맛있다. 그냥 바나나 맛이네. 맛있어.
음, 진짜, 진짜 조금 불그스름하다.
그지?
근데 뭐가 특별한지 모르겠네.
특별한 건 없는데 맛은 근데 맛있어. 바나나 맛이야. 함피랑 고아는 진짜 대낮에 진짜 쪄 죽거든요. 왜냐면 덥기도 더운데 너무 습해. 땀이 진짜 막 줄줄줄 나는 정도인데 여기는 덥긴 한데 습하지가 않아요. 바람이 불면 엄청 시원하고. 그래서 딱 뭔가 좋은 것 같아.
일단 습하지가 않아. 덥긴 한데. 그래서 그늘 가거나 이러면 또 바로 좀 시원해져서 뭔가 진짜 쾌적합니다. 뜨거운데 이렇게 있어도 뜨거워서 땀이 나는 건 있는데 습해서 땀이 나고 막 끈적끈적해지고 막 다 몸이 젖고 막 이런 게 없어서 뭔가 사람이 살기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더 여전한 거.
그래서 여기, 그래서 여기가 부촌이 많은 것 같아. 원래 약간 기후하고 날씨가 좋은 데가 좀 부촌이 형성되는 것 같은데 여기가 그래서 좋지 않나. 저희는 다시 호스텔에 왔습니다. 좀 피곤해서 한 세 시간 정도 휴식 후에 네, 다시 만나서 뭐 시장 갔다가 마이소르 궁전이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가 엄청 멋있고 예쁘다고 해서 그거 딱 보려고 합니다. 너무 더워. 여기가 어플상으로는 mixed dorm이라고 나와 있어서 seven bed mixed dorm이라고 나와 있거든요. 근데 실제로는 이 mixed의 뜻이 남녀 성별을 섞는 게 아니라 국가를 섞는 거야. 그래서 남녀 따로따로 방을 쓰고 국가만 이제 외국인 친구들이랑 같이 쓰고. 뭐야 이거 왜 문 잠겨있냐? 뭐야? 그럼 나 어떻게 들어가? 응? 얘네들 문 잠그고 나갔나? 뭐냐 이거? 아, 장난다 참. 물어봐야겠다. 어, hello?
Yeah.
Can I get a key? Do you have a key?
Oh, this customer no reception.
Reception.
아.
아, 오케이, thank you. 뭐지? 마지막에 문 잠그고 나가고 리셉션에 맡기는 그런 형태인가? 신기하네. 왜 저쪽은 안 그래? 왜 저쪽은 안 그러네? 아, 계단을 가겠다. Hello? Can, can, can I get a key?
Yes, sorry. <laughs> Okay.
Thank you. 오케이, 키 받았다. 다시 간다. 뭔가 방에서는 안 난 것 같은데 복도하고 이런 데서는 뭔가 향신료 냄새랄까? 살짝 나. 어, 힘들다. 여기 신기하게 다 일 층 침대.
일 층 침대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 자리는 여기. 이 공간이 제일 넓어서 여기가 짐 두기 편할 것 같아서 여기로 했는데 침대 빵꾸 두 개가 있다. 이건, 이건 어디다 놓냐? 안에다 걸어놓으면 되나? 아까, 아 맞아. 아까 여기에 걸어놔줬던 것 같았어. 그리고 안 좋은 소식. 제가 오늘 아침부터 물갈이 다시 시작한 것 같아. 한동안 잠, 이, 잠잠해진 것 같았는데 물갈이 다시 시작한 거 지금 배가 또 아파. 아침에 좀 살짝 그 설사했는데 지금 또 배가 아파서 화장실에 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 다시 시작된 것 같다 느낌이. 아, 예, 다시 시작된 것 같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약을 먹겠습니다. 먹어야지 뭐 어떡해. 응, 먹어야지. 어, 두 시 반에 만나기로 해서 두 시에 알람을 해놓고 두 시에 일어나서 뭐 대충 물로 한번 샤워하고 나가는 걸로. 그 전까지는 좀 눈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어, 계속 기차 타면서 뭔가 좀 자긴 했지만 또 확 잔 게 아니라서 조금 피곤한 감이 계속 있고, <clears throat> 내려서도 새벽 네 시에 내려서 한 네 시간 반 기차역에서 존버하고, 어, 여기 오고 짐만 내려놓고 세수하고 이빨 닦고, 이빨 닦고 서브웨이 가서 아침만 먹고 바로 돌아온 거라서 조금 피곤한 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 좀 휴식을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세 시간 자고 릭샤 타고 숙소에서 이제 백 루피 내고 릭샤 타고 마이소르 궁전에 왔습니다. 마루, 마이소르에서 볼 거는 이 딱 궁전 하나만 보면 됩니다. 나머지는 뭐 그냥 볼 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까지 꼭 챙겨서 봐야 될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소르 궁전은 점등식도 유명해서 지금 한번 내부 쭉 보고 이따가 내부 보고 나와서 밥 먹고 어 다시 일곱 시부터 점등식을 또 잠깐 한대요. 그래서 불 켜진 이 마이소르 성도 한번 보려고 합니다. 그때는 돈은 안, 안 내도 되나 봐요, 점등식 때는. 근데 지금은 티켓을 사야 되는 것 같아요. 티켓 백 루피.
뭔가 계속 안내방송이 똑같이 반복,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어. 반복적인, 어? 그거는 강아지를 흥분하게 해요. 그거 생각나네요.
On Sundays and government holidays from seven p m to eight p m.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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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Visitors can view the illumination free of cost. Mysuru Palace
아, 전등 시갈 때 이 불이 켜지나 보다. 이 전구들이. 전구들이 이렇게 지금 다 있거든요. 이게 다 켜지나 봐.
of the Mysuru Palace.
하고 들어와.
Barring Sundays holidays, the sound is projected at the palace.
하고 들어. 하고 들어와. 오, 뭐야?